시간이 땡큐해요. 시간절약 생활 편리품 3종 2. 문드롭 추 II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입문용 이어폰으로 소리의 섬세함과 착용감에서 탁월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알루미늄, 마그네슘, 합금동 복합 다이어프램 덕분에 보컬과 악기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감동적인 사운드를 선사합니다. 특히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내구성이 돋보여 일상에서 사용하기에도 적합합니다. 유닛이 작아 귀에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고 다양한 케이블 옵션으로 나만의 스타일로 변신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세일 기간을 활용하면 더욱 알뜰하게 구매 가능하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문드롭 추 II와 함께 음악의 세계로 떠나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플렉스테일 기어 제로 펌프는 캠핑과 하이킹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필수 아이템입니다. 이 초소형 전기 펌프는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크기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강력한 성능 덕분에 수면 패드를 단 50초 만에 빠르게 팽창시켜주며 소음도 거의 없어서 조용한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벼운 무게와 세련된 디자인은 여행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한 달에 한 번 충전만으로 충분한 배터리 수명을 자랑하며 과열 방지를 위한 안전 기능도 갖추고 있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든 면에서 만족스러운 제품인 만큼 이 캠핑 필수품을 놓치지 마세요. 이 LED 전원 공급 장치는 진정한 게임 체인저입니다. 15만 루멘의 강력한 밝기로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서 눈부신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조명 거리가 380피트에 달해 넓은 공간을 한 번에 비출 수 있어요. 디지털 배터리 백분율 디스플레이 덕분에 남은 배터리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함이 더해집니다. 또한 스마트 USB 고속 충전 기능이 있어 긴급 상황에서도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는 보조 배터리 역할까지 합니다. 방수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어떤 날씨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단순히 손전등을 넘어 여러분의 안전과 편리함을 책임질 최고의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